시원한 물 용 천수 내려오는데 지금 내가 여기 막아놔갖고 저기 위에 거기다가 머리 딱 박고 눌러놓으면 길게 누울 수 있어. 막아놔갖고 이제 딱 혼자 누워서 아주 죽이는 음, 풀장이 돼버렸어. <laughs> 음. 그리고 오늘 돈꼬리, 뼈 없는 돈꼬리라는데 그때 그냥 사와 봤는데 어떻게 되려나 모르겠네. 한번 잘라, 잘라놔 봐야지. 음. 근데 지금 이게 지금 잘라야 되는지 익혀서 잘라야 되는지 음, 한번 해봅시다. 일단은 어, 후추 넣고 강황 넣고 아, 불에 한번 구워 봅시다. 발음이 안 돼. 뼈 없는 돈꼬리가 지글지글지글지글 거리고 있습니다. 거품이 안 나는데 왜 거품이 나지? 여태까지 거품 안 났었는데. 나 내 수영장인데. 맛있게 구워보자. 어, 갑자기 거품이 나오네. 왜 그러지? 훈제 초벌 무뼈 돈꼬리 라고 사왔는데, 음, 딱딱 튀는 것이 꼭 돼지 껍데기 튀듯이, 튀듯이 그러네. 아, 일단 쫄깃쫄깃하고 맛있을 것 같아. 훈제 무뼈 돼지꼬리 맛있게 먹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저, 저렇게 나오는데? 지금 펜션에서 버리는 건지 가정집에서 버리는 건지 난리가 났어. 이게 폐수가 비 온다니까 이쪽으로 틀었나 봐. 그러면 안 되지. 정상적으로 버려야지. 이 여기다가 무슨 발을 담글 수가 있어. 아유, 이거 이거 심각하네. 바다로 내려가긴 하지만 정상적으로 보내야지. 정상적으로.
미치겠다. 비 온다니까 아마 저 위에 펜션에서 다 이렇게 에, 모아놨다가 버리는 것 같아. 천부 쪽에서 엄청나다. 우와, 우와. 추산 몽돌 바다. 이제 코끼리 바위 쪽으로. 월파가 생겨갖고 이 정도면 울릉도가 통행이, 통행이 많이 정지가 될 것 같은데.